처음에 제모만 하는 곳이라고 해서 그런가 했어요. 막상 해보니까 제모만 하는 곳에서 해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야 편하고 효과도 확실할 것 같아요.
사실 코로나 때문에 갈까 말까 했었는데 막상 와보니까 거의 코로나 선별 진료소처럼 직원들의 방역이 확실했고 대기실을 혼자 사용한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었어요.
얼굴이나 팔다리는 혼자서 면도할 수 있죠. 근데 목이나 등 같은 부분은 혼자서 못 하잖아요. 그래서 면도부터 해주는 유스타일나인을 선택했죠. 면도를 하고 가려면 바로 못 가는 경우가 있잖아요.
제모할 때 대기실 없이 옷 갈아입고 로비에서 기다리다가 부르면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좀 민망했었는데 유스타일나인은 따로 대기실이 있어서 거기서 기다리니까 이름을 불러도 창피하지 않았죠.
오기 귀찮아서 안 오게 될까 봐 걱정했는데 와보니 강남역 바로 앞에 있어서 퇴근길에 오는 게 부담 없더라고요. 진짜 강남역 십일 번 출구 바로 앞에 있어서 찾기도 편하고 주차도 된다는 게 정말 좋았어요.